김치볶음밥 안 땡겨서 라면 먹을게요. 누나 편의점 갔다 올게. 집 잘 지키고 있어. 갔다 올게. 피치 다녀올게. 여기 카센터에서 돌보는 양이 왜 이렇게 말랐어, 쟤? 무슨 일이고?
혹시 여기 계산하시는 분이세요?
네? 아, 아니요.
아니, 아무도 안 계세요, 지금.
아, 무슨 라면을 먹어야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나지? 까르보 이거 먹을까요? 이거랑 저번에 이 소세지 먹었는데 뜨거워서 뒤지는 줄? 근데 맛있긴 한데 뭐 먹지? 아, 소세지 먹고 싶긴 한데 이거 먹을까? 이거를 먹을게요. 네, 계산하시는 분이 어디 가셨지? 어디 가셨을까? 제가 충전기 잭이 고장이 나서 사야 되는데 15,000원이에요. 개비싸. 다음에는 제가 혼술하는 거 좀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다음에는 맥주를 마시는 걸 한번 찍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. 우와, 이거 뭐야? 이거 없었는데. 아이스크림? 그냥 전 아이스크림 별로 안 좋아해요. 근데 이거 녹차 이거 맛있더라고요. 여러분 베라 좋아하시죠? 여러분 베라 어떤 거 좋아하세요? 전 민트초코 좋아해요.
왜 안 오지 근데? 와. Absolute. 이렇게 조그만 게 왜 안 오시지? 저 이것도 해보고 싶어요. 그 귀 청소 ASMR? 이런 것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. 하고 싶은 건 많은데 하질 못하니. 어디 가셨을까? 사장님 언제 오세요? 여기 뭔가 좀 잘 나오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아님 말고. 어. 아 진짜 언제, 뭐야? 왜 안 오셔? 무슨 일이고? 다른 데를 가야 되나? 다른 데를 가야 될 것 같아요. 사장님 너무 안 오시는데? 사장님 어디 갔어요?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히 계세요. 타이밍 죽이네.
아, 근데 아까 그 고양이 제가 가끔 밥을 챙겨주던 아이인데 제가 한 좀 죽었을 때 임신했었거든요? 그리고 새끼를 낳았는데 안 본 사이에 애가 엄청 말랐어요. 지옥의 오르막길. 이건 아니고 계단. 너무 힘들다. 운동 부족, 운동 부족. 너무 힘들어.
아까 떨 누나 왔다요. 하루 누나 왔다요. 라면을 끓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얄루.
조리 과정을 찍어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거치대 살 때까지만. 불이 너무 뜨거워요. 진짜. 늘이 하품 있어요. 핫바 돌려야 되는데. 잠시만요. 늘아, 너 핫바가 뭔 줄 알아? 모르지? 그래도 모르게. 왜? 물을 싹 버리고 올게요. 내 면. 어머, 무서워. 그거 아시죠, 여러분? 핫바 돌리다가 핫바 터지는 거. 그거 뭔지 아시죠? 제가 고등학생 때 매점에 갔는데 그때 그 후랑크 소시지 아시나요, 여러분? 그거를 돌리는데 이렇게 터진 거예요. 펑 소리 나면서 터지는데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. 슈퍼패치 뭐예요? 아, 이거 보여드려야 되겠다. 제가 영상 올리면서 아, 이거 썸네일 맞다, 그거 따야지 했는데 자꾸 까먹어가지고. <laughs> 오케이, 이 정도면 돼. 1도 안 익었어요. 오케이.
소세지. 오케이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내가 얼굴이 너무 잘리는데? 제가 거치대 진짜 빨리 살게요, 여러분. 역시 불닭은 불닭인가 봐요. 매워. 너 나한테 왜 그래, 느라? 시원하군. 이 맛이야. 느리도 누나가 먹는 거 구경해. 알았지?
아, 물 엄청 시원하다. 그것도 하나 사야 되겠어요. 마이크. 그냥 진짜 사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막연하게 시작한 거라서 진짜 1도 뭔가가 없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허접합니다. 이렇게 발전해 나가면 되는 거죠, 뭐. 안 그런가요, 여러분? 나에게 왜 이런 시련이 진짜 장난하니? 오, 무서워. 여러분, 괜찮으세요? 다치시지 않았나요? 쓰담쓰담. 병원 가야 되는 건 아니죠? 머리에 혹 나면 얘기해요. 맛있네요. 아, 차가워.
하트. 냠. <laughs> 뜨거워. 저는 도대체 무슨 자신감으로 이렇게 생으로 영상을 찍을까요? 어이가 없네. 그래도 화장하면 지금보단 나아요, 여러분. 다크서클 짱 심하다. 이것 봐봐요. 요즘에 진짜 맨날 라면만 먹어가지고, 그리고 제가 원래 물을 잘 안 먹고 커피를 많이 마시거든요. 그래서 피부가 썩어가고 있는 건가 봐요. 슬프네. 관리를 진짜 해야 되나 봐요. 그지, 누라? 응. 늘이
늘 여기 있어요.
맛있게 라면 다 먹었습니다. 그럼 전 또 설거지를 하고 이거 영상을 편집하러 가야 돼요. 덥네. 다음엔 뭐 먹지? 죄송해요. 트롤했어요. Sorry. Bye.